환경도 보호하고 연료비도 아껴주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사고 싶은데 비싼 차값 때문에 고민하신다고요? 하이브리드 자동차 구매 보조금 지원 제도가 있으니 이제 걱정 마세요. 지금 하이브리드 자동차를 구매하시면 보조금 100만 원과 취득세 등 최대 310만 원까지 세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보조금 대상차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? 하이브리드 보조금 대상차는 1km당 97g 이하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중소형 하이브리드 차입니다. 현재 보조금 대상 차종은 현대소나타, 도요타 프리우스, 렉서스, 포드 퓨전 등입니다. 보조금은 어떻게 받을 수 있나요? 보조금을 받으시려면 보조금 대상 차종을 구매하신 후 하이브리드 자동차 구매 보조금 지원 시스템에 접속해 신청하시면 서류 검토 후 30일 이내에 본인 통장으로 보조금 100만 원을 입금해드립니다. 그 밖에 궁금한 사항은 헬프데스크 1661-0970 또는 하이브리드 자동차 구매 보조금 지원 포털로 문의해주세요. 하이브리드 자동차 구매는 환경은 깨끗하게, 경제는 튼튼하게 키우는 착한 소비입니다.